42장 1절부터 4절입니다. 내가 붙드는 나의 종, 내 마음에 기뻐하는 자, 곧 내가 택한 사람을 보라. 내가 나의 영을 그에게 주었은즉 그가 이방에 정의를 베풀리라. 그는 외치지 아니하며 목소리를 높이지 아니하며 그 소리를 거리에 들리게 하지 아니하며 상한 갈대를 꺾지 아니하며 꺼져가는 등불을 끄지 아니하고 진실로 정의를 시행할 것이며 그는 쇠하지 아니하며 낙담하지 아니하고 세상에 정의를 세우기에 이르리니 섬들이 그 교훈을 앙망하리라. 예. 오늘 말씀의 제목은 그 하나님께 붙들린 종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하나님께 붙들린 종 예수 그리스도. 이사야서가 66장으로 성경의 그 권수와 같아요. 그리고 구약 성경이 39권이고 신약이 27권이듯이 이사야서도 39장을 기점으로 해가지고 단원이 나눠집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제 어제 39장까지 읽었는데 그 39장 내용을 보면은 이제 히스기야가 바벨론에서 사신들이 왔을 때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지 않고 자기의 재물 또 자기의 군사력, 무기를 자랑하는 장면이 나오고, 그래서 하나님께서 네가 저들에게 보여준 저것들을 저들이 다 노력해 갈 것이다 라는 그러한 경고를 받는 참 암담한 그러한 말씀이 있고, 그리고 끝부분에 가서 고레스라고 하는 바사에서 한 왕이 나오는데, 그러면은 고레스는 160년 이후의 사람이거든요. 근데 이사야를 통해서 정확하게 사람의 이름까지 하나님께서 예언을 하십니다. 이사야를 통해서. 그러면서 다시 돌아오게 될 그 회복의 말씀을 주세요. 바로 그 약속이 또 이루어지는 장이 이제 오늘부터 읽을 40장입니다. 하나님께서 이사야를 통해서 너희들이 바빌론에게 포로 잡혀갈 거야라고 예언을 했어요. 그러면은 이제 그 뭐 예루살렘 성이 무너지고 하는 그런 어떤 역사적인 사건을 중간에 싹 빼버리고 바로 이제 바벨론은 포로에서 돌아오는 장면이 40장에서 바로 이어지는 거예요. 그 예언이 확실하게 이루어졌다라는 것을 암시를 하고 있죠. 그러면서 또 이제 40장에서 이제 바벨론에서 포로로 돌아오는 내용, 이제 그 내용이 있으면서 42장을 넘어오면서 이제 내용이 살짝 달라져요. 이제 앞장 40장 41장에서는 이스라엘에 대한 해방, 예, 그것은 이스라엘의 역사적인 해방으로 그 바빌론 포로에서 돌아와서 뭐 성전을 재건하겠다고 하는 그러한 내용들이 이제 40장, 41장에 있고, 이제 이 42장에서는 본격적으로 구원자로 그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주실 것을 지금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지금 이사야는 39장에서 160년 후의 것을 예언을 하고 있는 것이고, 또 지금 42장에서는 700년 후에 있을 일을 지금 예언을 하고 있는 거예요. 오늘 본문 1절에서 4절은 하나님의 종으로 오실 그 예수님이 어떤 분이신가, 예, 그것을 증거하고 있어요. 그럼 예수님 어떤 분이실까요? 1절 보면은 내가 붙드는 나의 종, 내 마음에 기뻐하는 자, 곧 내가 택한 사람을 보라. 내가 나의 영을 그에게 주었은즉 그가 이방의 정의를 베풀리라. 이 예언은 1차적으로는 그 고레스 왕에 대한 예언입니다. 예. 하나님께서 붙드는 종, 또 마음에 기뻐하는 자, 그가 하나님께서 그에게 영을 주어서 그가 이방의 정의를 베풀리라. 그래서 고레스 왕이 그런 정책을 폈잖아요. 그 페르시아에 있던 그 모든 그 포로 국가들에게 자기 나라를 돌아가서 그 나라를 재건하고 할 수 있도록 다 해주었습니다. 먼저 하나님께서는 예수님을 두고서 내가 붙드는 나의 종이라고 그 말씀을 하세요. 우리가 매일 주일 점심때에 성경 주제가 이렇게 부르는데 마가복음의 주제가 뭐였어요? 마가복음의 주제. 예, 섬기는 종이죠. 예, 예수님께서는 섬기러 오셨습니다. 마태복음, 누가복음에 보면은 예수님의 그 족보가 나오고, 요한복음에도 보면은 예수님의 그 영적인 족보가 나와요. 그런데 마가복음에는요, 예수님의 족보가 안 나옵니다. 왜죠? 종에게는 족보가 없어요. 예. 그래서 마가복음을 우리가 읽을 때 좀 특징이 있는데 어떤 단어가 있냐면은 곧이라는 단어가 있습니다. 곧. 예. 그래서 뭐 예수님께서 곧 일어나 가시고, 또 곧 일어나서 기도하시고, 또 곧 일어나서 설교하시고 하는 식으로 이 곧이라는 그 단어들이 곳곳에 나오고 있습니다. 이것은 뭐냐면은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진짜 하나님의 그 뜻을 참 즐겁게 뭐 즉시 즉시 순종하셨다라는 것을 보여주고 있어요. 그런데 이 종은 그냥 종이 아니고 어떤 종이요? 하나님께 붙들린 종. 네. 사실 우리가 세상의 종, 노예 뭐 이렇게 생각하면은 참 고달픕니다. 항상 시키는 일을 해야 되고, 사실 그 종의 입장에서는 일을 찾아서 하는 것보다도 거의 시키는 일. 예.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그 하나님의 말씀을 자원해서 순종하신 거예요. 그러시면서 또 예수님께서 말씀하시죠. 내가 섬김을 받으러 온 것이 아니라 섬기러 왔다.
섬기로 오신 그 예수님이세요. 이제 예수님은 원래 가장 높으신 분, 또 이 천지를 창조하신 분, 창조주이신데 천한 우리를 섬기려고 오셨다라는 거죠. 그러면서 예수님은 또 어떤 분인가 하면은 예수님은 하나님 마음에 기뻐하는 자, 곧 하나님께서 택한 사람이라 이렇게 했습니다. 여기서는 무엇을 강조하는가 보면은 우리 성경 주제가 누가복음은 뭐죠? 누가복음의 주제? 예, 인자 예수, 사람이신 예수입니다. 사람으로 오신 예수님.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그 구원 사역을 감당하시기 위해서 완전한 사람으로 오셨어요. 그러니까 이게 뭐 어떤 그냥 육체를 입고 와가지고 뭔가 일반적인 사람과 다른 그냥 육체를 갖고 있는 그런 사람이 아니라 참사람으로 오신 거예요. 참사람. 왜 참사람으로 오셔야 하냐면은 예수님께서 우리 죄를 대속을 하시잖아요. 대신 우리 죄를 속하시기 위해서 화목제물로 오셨는데 사람이어야 그 사람에 대한 그 죄를 대신할 수 있잖아요. 사람들의 죄를 대속하려면은 바로 그 제물이 되어야 할 그 존재가 사람이어야 된다는 거예요. 그런데 그 창조이신 하나님이, 예? 창조자 하나님이신 그 아들 되시는 그 하나님께서 이 피조물인 이 사람으로 되어서 오신 거예요. 왜 오셨죠? 나 살려주시려고. 예. 그러면서 또 예수님은 어떤 분이시라고 얘기를 하냐면은 하나님의 영을 받으신 분이라고 얘기합니다. 하나님의 영. 무슨 말이죠? 성령 충만함을 받으신, 항상 성령 충만하셨다는 거. 왜냐하면은 예수님께서 완전한 우리의 육체의 몸을 입고 오셨잖아요. 그러면은 우리 육체를 갖고 있는 이 사람인 우리를 한번 생각해 보세요. 얼마나 연약합니까? 하나님의 일을 어떻게 감당할 수 있겠어요? 예수님께서는 완전한 사람의 육체를 갖고 계셨지만은 뭐가 있었냐면은 성령으로 충만하셨던 거예요. 하나님의 영으로 충만하셨던 거예요. 사도행전 10장 38절에 보면요, 하나님이 나사렛 예수에게 성령과 능력을 기름 붓듯 하셨다 그랬습니다. 기름 붓듯 하셨다. 그러면서 이는 하나님께서 함께 하셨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어요. 요한복음 3장 34절에는요, 하나님이 보내신 이가 하나님의 말씀을 한다 그랬습니다. 예, 하나님이 보내신 어떤 사람이 있는데 그가 하나님의 말씀을 하고 있어요. 그 이유가 뭐예요? 하나님의 성령을 그에게 한량없이 주셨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어요. 예수님께서는 완전한 사람의 몸을 갖고 계셨지만은 연약한 우리 육체를 가지고 계셨지만은 뭐가 있었어요? 성령 충만함, 하나님께서 함께 하신, 이게 충만하신, 성령께서 충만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 이 세상에서 육신을 입고 완전한 사람으로 오셨기 때문에 그 자체로는 하나님의 일을 감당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성령을 충만하게, 그러면서 이 하나님의 그 힘, 하나님과 함께 하심을 통해서 참 그 하나님의 그 전지전능하심을 나타내 보이면서 이 세상에서 섬기면서 봉사하셨어요. 그리고 예수님은 이방의 정의를 베푸실 분이라고 얘기했습니다. 이 메시아이신 예수님은 이 유대인뿐만 아니라 이방에게도 공의를 베푸세요. 오늘 그 40장, 41장, 42장을 읽으실 텐데요. 이 41장에는 유대인이 포로에서 해방될 것을 강조하셨지만은 오늘 이 42장에서는 세상 만민의 구주로 오시는 것을 지금 말씀하고 있어요. 여기서 정의, 이 정의는 진리를 가리키고 있습니다. 예, 진리를 가리키는 말인데 이 말씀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유대인을 비롯한 이 이방에게도 복음을 선포하는, 그들에게 또 복음을 선포하면서 심판과 구원의 그 이중적인 요소가 동시에 드러나게 될 것을 지금 예언하고 있어요. 그게 뭐예요? 그리스도께서 복음을 전파하셨을 때 그것을 믿고 순종하는 자는 구원받고, 불순종하는 심판받게 될 것이라는, 바로 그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요한복음 12장 48절에 보면요, 나를 저버리고 내 말을 받지 않은 자를 심판할 이가 있으니 곧 내가 한 그 말이 마지막 날에 그를 심판하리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 복음에는요, 구원도 있지만은요, 심판도 그 반대쪽에서 작용을 하고 있다는 거예요. 받아들였을 때에는 그거에 대한 구원이 있겠지만은 그것을 불순종하고 받지 못하면은 반드시 심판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2절 말씀에 보면은 그는 외치지 아니하며 목소리를 높이지 아니하며 그 소리를 거리에 들리게 하지 아니하며 그랬습니다. 참 예수님께서는 이 오셔서 이 구원 사역을 감당하실 때 참 이 세상이 떠들썩하도록 막 목소리를 높이지 않으셨습니다. 뭐 거리에서 외치지 않으셨고 고요하게 하나님을 순종하시면서 그 순수한 그 말씀만을 전파하셨어요. 인간적인 어떠한 인기, 인간적인 어떠한 수단을 가지고서 역사하지 않으셨습니다. 예수님의 성품이 뭐죠? 예, 온유와 겸손. 예, 그 예수님의 성품 그대로 전하신 거예요. 예수님은 외치지도 않고 목소리를 높이지도 않고 또 어떻게 막 거창하게 막 부흥 집회를 열지도 않으셨어요. 조용하지만 그런데 굉장히 큰 능력이 나타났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자신을 드러내지 않았지만은 오히려 그 예수님께서 복음을 전하는 그 상대인 우리들한테는 어떻게 하셨을까요? 3절에 보면요, 상한 갈대를 꺾지 아니하며 꺼져가는 등불을 끄지 아니하고 진실로 정의를 행하실 것이며 그렇습니다. 예수님은 상한 갈대와 같이 마음이 상하고 또 쓰러지고 또 꺼져가는 그 등불과 같이 연약한 우리들을 버리지 않고 구원해 주셨습니다. 예수님께서는 그 세상에서 강하다 하고 또 지혜 있다 하고 막 통달한 사람을 부르러 온 것이 아니라 그랬어요. 죄로 인해서 고통당해서 그 뭐 상한 갈대나 막 꺼져가는 그 등불과 같은 막 이 세상에서 못 쓰겠다고 내어 버려진 그런 사람들을 불러서 구원해 내셨습니다. 막달라 마리아는 일곱 귀신이 들렸던 참 처참한 인생을 살았었고, 그리고 십자가 옆에 있던 그 강도는 그야말로 상한 갈대 중에 갈대였어요. 인생의 그 최고 밑바닥을 걸어온 그들이지만 주님이 하나님의 아들이시라는 것을 믿고 구원자라는 것을 믿었을 때 구원을 받았습니다. 보세요. 그 간음하다가 잡혀온 그 여자도요, 예수님께서 꺾지 않으셨어요. 판단하지 않으시고 정죄하지 않으셨습니다. 그들만 그런가요? 우리는 어떤가요? 우리가 진짜 손을 가슴에 얹고 나는 어떤 사람인가 한번 생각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죄로 인해 상할 대로 상한 그 갈대와 같은 나, 자, 꺼져가는 등불과 같은 그러한 나를 꺾지 않으시고 또 꺼지지 않게 하시는 그 예수님. 예수님은 그 막 죄로 상해가지고 자 처참하고 막 너덜너덜해진 우리를 정죄하고 심판하지 않으세요. 오히려 우리를 감싸주시고 또 회복시켜 주셨습니다. 하지만은 거기 그 이면에는 그 거역하는 자들에게는 공의를 베풀어 주시는 그 예수님이세요. 예수님의 그 통치는요, 이 사랑과 공의가 다 균형을 이루면서 나타납니다. 우리 그 예수 그리스도의 그 십자가에는요, 그 십자가 사랑이 있지만은 십자가에 그 공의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그 사랑에는요, 이 공의가 항상 균형 있게 나타나고 있어요. 오늘날 기독교가 너무 한쪽 사랑에 치우쳐져서 하나님의 공의가 가려지는 그러한 일들을 우리가 많이 봅니다.
하지만은 하나님의 그 공의마저도 바로 그 사랑 안에 또 그 사랑 안에 포함되어 있다고 하지만은 항상 균형 있게 작용을 하고 있다라는 것을 우리가 알아야 돼요. 4절 말씀에 그는 쇠하지 아니하며 낙담하지 아니하고 세상의 정의를 세우게 이르리니 섬들이 그 교훈을 앙망하리라. 이 말씀은 예수님께서 그 사역함에 있어서 참 고난이 많음에도 불구하고 끝내는 승리할 것, 예, 십자가 승리를 지금 가리키고 있어요. 그리고 예수님은 그 연약한 자들에게 참 온유한 그러한 면도 있었지만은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는 그 예수님의 그 하나님의 그 목적을 예수님께서 성취하실 때에는 굉장히 강하고 진취적이고 막 추진력 있게 행하셨다라는 거예요. 다시 말하면은 구원 사역을 수행하시는 그 예수 그리스도의 그 열심을 지금 묘사하고 있는 것입니다. 바로 이 예수님의 열심은요, 그 약속하신 그 말씀을 이루시려는 바로 그 하나님의 열심이에요. 열왕기하 19장 31절에 보면요, 남은 자는 예루살렘에서부터 나올 것이요 피하는 자는 시온산에서부터 나오리니 여호와의 열심이 이 일을 이루리라 그랬습니다. 하나님께서 이 구원사역 구원하고 하나님께서 역사하시는 이 일은요, 하나님의 그 약속의 말씀을 성취하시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직접 열심을 내서 하고 계신다. 그리고 이어서 세상의 정의를 세우리니 섬들이 그 교훈을 앙망하리라 그랬습니다. 여기서 섬은 세상 나라입니다. 세상 나라. 그리고 여기서 교훈은 본래 이제 율법을 말하고 있지만 이 이사야서에서 말하는 이 교훈은 메시아의 말씀, 즉 복음을 가리키고 있어요. 그러니 이 말씀은 뭐예요? 메시아의 그 열심 있는, 예수님의 그 열심 있는 그 사역으로 인해서 마침내는 이방 나라들이 복음을 받아들이게 될 것이다 라는 말씀입니다. 그 일은 사도들을 통해서, 특별히 그 바울을 통해서 시작되었고 지금도 그 일은 계속 이어지고 있어요. 예수님께서 오시기 700년 전에 이사야의 예언입니다. 그리고 이 일은 역사적으로 일어났고요. 실로 예수님은 하나님께 붙들린 종으로 이 땅에 오셨고 하나님의 아들이시지만은 사람이 되어서 오셨습니다. 그리고 그 연약한 육체를 성령 충만함으로 채우시고 그 하나님과 함께 하시는 그 성령 충만함으로 행하셨고 또 공의로 이 세상을 통치하시고 계시고 또 온유하고 겸손함으로 진짜 상한 갈대 같은 꺼져가는 등불과 같은 우리들을 멸시하지 않고 살려주셨습니다.
우리들이 그런 말 많이 해요. 예수님을 닮아가는 삶을 살자. 늘 그러한 말을 합니다. 우리 친구들 모임이 있는데 예담이에요. 예담. 예수님을 닮아가자. 참 어렸을 때부터 예수님을 닮아가려는 그러한 노력들을 우리들이 많이 했던 것 같습니다. 그러면은 예수님을 닮으려면은 예수님의 어떤 점을 닮아야 될까? 예. 오늘 이사야서에서 예언한 이 예수님, 이사야가 소개하는 이 예수님, 하나님께 붙들린 종의 삶, 예, 하나님께 붙들려 사는 삶, 가장 낮은 자리로 오신 예수님처럼 낮아지는 삶, 성령 충만한 삶, 정의로운 삶, 또 예수님의 온유하고 겸손한 성품을 가지고 참 예수님께서 하신 것처럼 약한 자들을 멸시하지 않고 우리가 긍휼히 여기고 또 복음으로 살리는 일을 하는 그런 삶을 사는 것, 이게 우리들이 그 예수 그리스도를 닮아가는 삶이 아닐까 생각을 해봅니다. 그리고 우리가 이러한 예수님을 닮은 그러한 삶을 살아갈 때 참 예수님과 같이 그렇게 큰 역사, 그런 분량의 역사는 이루지는 못하지만 좀 비슷하게라도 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해 봅니다. 하나님께서 이와 같은 은혜를 우리에게 주시기를 바라면서 말씀 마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께 온전히 붙들려서 종으로 오신 그 예수님처럼 저희들도 온전히 하나님께 붙들리는 삶을 살고 낮아지고 늘 성령 충만하고 늘 하나님의 공의를 세우고 온유하고 겸손한 성품을 가지고 예수님께서 하신 것처럼 참 약해진 우리 주변의 이웃들을 긍휼히 여기고 사랑하면서 이 복음으로 생명을 살리는 이 일들을 저희들이 날마다 해나가는 광흥교회 모든 교인들이 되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